너 이 결혼 꼭 해야겠니? 그 집 쫄딱 망했대. 너 돈 한 푼 없는 집에 들어가서 얼마나 고생을 하려고 그래. 엄마, 우리 스무 살 때부터 만나서 십 년을 넘게 사귀었어. 무진의 집 망했다고 어떻게 헤어져. 나 그렇겐 못해. 아휴, 미련한 것. 집 망한 것 같으면 결혼 얘기 나오기 전에 알아서 그만뒀어야지. 너 왜 그렇게 약지가 못했니? 사랑이 밥 먹여줘? 엄마, 우리 둘 다 벌잖아. 망했다는데 빚이 있는지 어떻게 아니? 그 빚 누가 갚냐고. 아들 목 아니겠어? 그리고 집은, 집은 어쩔 건데? 둘 다 강남 살면서 강남 떠나 살 수 있어? 둘이 살려면 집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? 그건... 거봐, 너도 답 없지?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그럴래? 남친 집 망해 강남에 월세 산다고 할래? 아님 서울 외곽으로 나가 살래? 너 그렇게 살 수 있어? 그 정도로 남친을 사랑하냐고? 글쎄... 아, 뭐가 이렇게 어려워. 생각 잘해 이거사. 알았어. 생각 좀 해볼게. 일주일 뒤. 우리 결혼은 할 수 있는 거야? 그게 무슨 말이야. 당연히 해야지. 아니, 무슨 대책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. 너네 집 망해서 집 해줄 형편 안 될 거 아니야. 설마 빚까지 있는 건 아니지? 어, 그건... 아, 글쎄, 나 거기까지는 잘 모르는데. 우리 엄마가 알아서 하지 않을까? 망했다면서 어머님이 무슨 수로. 강남 집이 얼마나 비싼데. 나는 당연히 엄마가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설마 우리 엄마 그 정도도 없을까? 부자 망해도 삼 년은 간다는 말도 있잖아. 참 한심하다 너. 너 이제 어른이야. 너네 집 망했다고 동네 소문 쫙 났는데 어떻게 집안 재정 상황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? 엄마가 신경 쓰지 말라고 하니까. 그리고 우리 집 망했다고 해서 사는 수준은 크게 변화가 없어. 걱정할 수준 아니라니까. 우리 엄마 난리야. 너네 집 망했다고 동네 소문 다 났는데 어떻게 결혼할 거냐고. 엄마가 걱정돼서 결혼 못 시키겠대. 뭐? 야, 그런 게 어딨어. 나랑 우리 엄마가 타격감이 없는데 왜 주변에서 난리야? 나도 모르겠어. 집에서 압박이 심해.
지금 우리 엄마 다른 데 선보라고 선자리 알아보고 계신다고. 아이 참, 우리 사랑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? 너 나 돈 보고 좋아했냐? 아니지. 그런 거 절대 아니야. 그런데 결혼은 현실이잖아. 현실을 외면할 수는 없잖아. 그래서 뭐, 내가 너 굶겨 죽인대? 누가 밥 못 먹어서 그래? 집이 없잖아. 당장 우리 살 집이. 어디서 살 건데? 어머님이랑 살 거야? 아님 외곽으로 이사 갈 거야? 너도 그건 싫잖아. 집 있으면 되는 거지. 무슨 방법 있어? 내가 어떻게든 집 마련해 본다니까. 어떻게? 우리 엄마, 우리 엄마 믿어. 엄마랑 상의해볼게, 응? 일주일 뒤. 동네에 우리 집 망했다고 소문이 났나 봐요. 아, 네. 저도 어떻게 건너들었습니다만. 그래서 결혼하지 말라고 그렇게 딸을 닥달하셨다고요? 아, 그게 걱정이 돼서. 걱정 정도가 아니라 아예 헤어지라고 했다면서요. 우리 집 망했다고. 우리 아들이 그날 민영이한테 그 얘기 듣고 와서 얼마나 울분을 토했는지 아십니까? 꼭 그렇게까지 하셔야 했습니까? 우리 아들 마음에 그렇게 상처를 줘야 하셨냐고요. 딸 가진 입장에서 결혼하면 고생할 게 뻔하니 그래서 그런 겁니다. 자식 가진 부모로서 당연한 거 아닙니까? 부자 망해도 삼 년은 간다는 말 모르세요? 저 죽지 않았습니다. 아들 강남 한복판에 집 한 채 해줄 형편 됩니다. 정말이세요? 네. 나비빌라 아시죠? 거기 우리 아들 명의로 된 집 있어요. 나비빌라면 엄청 비싸고 좋은 곳인데? 네. 연예인도 살고 유명 사업가도 살고 사실 신혼부부는 꿈도 못 꾸는 곳이죠. 그걸 우리 아들 결혼하면 주려고 했는데 그쪽이 그렇게 나오시니 저도 이 결혼 망설여지네요. 어? 엄마 정말이야? 왜 나는 모르고 있었지? 넌 조용히 있어. 어떠세요? 이 결혼 여기서 파토 낼까요? 엄마, 뭐라고 얘기 좀 해봐. 아, 제가 뭘 잘 모르고 실수를 했나 보네요. 기분 나쁘셨으면 사과하겠습니다. 노여움 푸세요. 어, 그럼 다 해결된 거네? 엄마, 우리 결혼할 수 있는 거지? 민영아, 우리 결혼하는 거지?
어? 어. 이놈아, 집 있다고 다 결혼이 되는지 아니? 그 큰 집을 채워넣을 수 있는 능력 있는 여자를 데리고 와야지. 안 그래? 어떠세요? 우리가 집을 그 정도 수준으로 해오면 그 클래스 맞게 혼수도 해오셔야 하는 거 아시죠? 네? 그래야 공평하죠. 딸 시집 보내면서 그 정도 각오도 안 하셨어요? 어, 아, 네. 여기 제가 필요한 혼수 그 집 급에 맞는 걸로 좀 적어와 봤습니다. 그리고 예물예단은 최고급으로 하는 게 주변 사람들 보기에도 좋겠죠? 누가 저희 집 망했다고 떠들고 다니는지 몰라도 저 건재합니다. 아, 네. 우선 목록 주세요. 제가 잘 살펴보겠습니다. 네. 그럼 얘기 끝났으니 일어나 보겠습니다. 가자, 무지야. 어? 엄마. 그날 밤. 엄마, 그럼 나 이제 결혼할 수 있는 거야? 아휴, 해도 너무하네. 왜? 이것 좀 봐, 혼수 목록. 무슨 재벌집에 시집가는 것도 아니고 너무한 거 아니니? 봐, 어디? 헉, 말도 안 돼. 이걸 다 어떻게 해오라는 거야? 죄다 명품에 엄청 비싼 것들이잖아. 집 하나 한다고 유세하는 거야, 뭐야? 우리가 집 문제로 뭐라고 했다고 아주 벼르고 있었나 봐. 그런가 보네. 그래도 이건 좀 심하다. 엄마, 우리 형편에 이거 다 못해. 내가 남친이랑 상의해볼게. 나 이렇게 해서는 결혼 못해. 아니야. 내가 어떻게 해서든 마련해볼게. 나 결혼도 하기 전에 너 이 문제로 책 잡히는 거 싫어. 결혼 안 시켰으면 안 시켰지. 이거 양보할 양반 아니야. 그래도 이걸 다 어떡해. 너 그럼 이 결혼 안 할 자신 있어? 어, 그건 모르겠어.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럼 그냥 해. 엄마가 어떻게든 맞춰볼게. 석 달 뒤. 너 현관 비번 바꿨니? 네, 갖고 드리면서 바꿨어요. 비번을 왜 함부로 바꿔? 뭐니? 네?
현관 비번 뭐냐고? 내가 알아야 편하게 들어올 거 아니니? 어, 어머님, 여긴 저희 집이고 오시면 언제든지 문 열어드릴게요. 저희 사생활은 보호해 주셔야죠. 이게 왜 너희 집이니? 내가 해준 우리 아들 집이지. 내 돈으로 내가 해주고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해? 그리고 이 소파 너무 거슬려. 네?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라. 내가 브랜드만 알려줄 게 아니라 색깔도 얘기했어야 하는데 안목이 그렇게 없어서야 원. 이 소파 색깔이 이 집에 어울린다고 생각하니? 어머님, 이거 남편하고 상의해서 고른 색이에요. 저희가 쓸 건데 저희 취향대로 고르는 게 맞죠. 혼수는 시애미인 나랑 상의를 해야지. 어디서 제멋대로. 바꿔라. 알겠니? 나 커피나 한 잔 다오. 네, 어머님. 잠시 뒤. 커피잔이 이거밖에 없니? 왜 마음에 안 드세요? 커피잔 좀 더 고급지고 화려한 걸로 바꿔야겠다. 커피맛 떨어지게 이게 뭐니? 그럼 어머님 취향으로 제가 한 세트 사놓을게요. 아참, 내일 내 친구들 집에 놀러 오기로 했어. 아, 그래요? 밖에서 만나시지 사람들 초대하면 어머님이 다 준비하셔야 하고 힘들지 않으시겠어요? 내가 왜 힘들어? 며느리 봤다고 오는 건데. 며느리 봤다고 오는 건데 네가 해야지. 네? 제가요? 그래. 내 친구 한 명은 며느리 봤다고 호텔 케이터링 불러 아주 근사하게 대접했어. 너도 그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니? 갑자기 그걸 제가 어떻게... 왜? 못해? 네 손으로 못하면 너도 호텔 케이터링 부르던지. 우리 집에 시집 오면서 그 정도 각오도 안 했니? 어머님, 내일이라면서요. 너무 갑작스럽잖아요. 언제 다 준비해요? 그건 내 알 바 아니고. 내일 나 부끄럽게 하지 말고 알아서 준비해라. 아우, 커피도 맛없어서 못 먹겠네. 뭐 하나 고급진 게 없어. 나 간다. 아참, 현관 비번 카톡으로 보내놓고.
다음 날 밤. 어디? 여기? 어, 거기. 아, 하루 종일 긴장하고 서 있었더니 온몸이 안 쑤시는 데가 없다. 어머님, 이 집 사줬다고 나를 아주 종부리듯 부리는 것 같아. 어머님 친구분들은 왜 하나같이 그렇게 돈 자랑을 해대시는지 아주 주눅들어 혼났어. 엄마도 참. 며느리 자랑하고 싶어서 그랬을 거야. 자기가 이해해. 이해해야 하는 거야? 아니, 우리 집 현관 비번도 알려달래. 그게 무슨 경우야? 우린 사생활도 없니? 우리 엄마 공사다망한 사람이야. 아무 때나 불쑥불쑥 우리 집 올 시간도 없어. 처음이라 그래. 나랑 늘 붙어있다 떨어지니 불안한가 보지. 우리 엄마 은근 외로움 많이 타시거든. 어디까지 이해하는 건지 모르겠다, 정말. 민영아, 나는 이 집 너무 좋아. 그래서 매일 우리 엄마한테 감사하다. 오늘 탑스타 김별찬도 엘리베이터에서 봤어. 정말? 연예인은 역시 다르더라. 가만히 서 있는데도 그냥 빛이 번쩍번쩍 나는 거 있지? 나도 이 집 직장이랑 가깝기도 하고 살기도 편하고 만족스러워. 친구들도 은근 부러워하는 것 같고. 그런데 어머님이 너무 버겁다. 잠깐이라니까. 이 정도 집 해줬는데 그 정도 비위도 못 맞춰? 그나저나 우리 엄마 참 능력자야. 아니 언제 이 집을 사뒀대? 대단하지 않아? 그러게, 완전 반전이야. 동네에 자기네 집 망했다고 소문 싹 났었는데 이런 집을 숨겨두고 계셨다니. 아, 이 집 때문에 어머님 비위를 맞추고 살아야 하나? 곧 잠잠해질 거야. 우리 엄마가 자꾸 너 스트레스 주면 내가 나중에 얘기할게. 알았어. 꼭이다. 아, 거기, 거기 좀 잘 주물러봐. 완전 뭉쳤어. 아... 두 달 뒤. 어머님, 급한 일이 뭐예요? 저 진짜 퇴근하고 막 뛰어왔어요. 아, 내가 백화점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보고 있는데 글쎄, 지갑을 두고 온 게 기억이 나는 거 있지? 그래서 저를 부르신 거예요? 그래, 이거 네가 좀 계산해라. 제가요? 왜? 이 정도도 못하니?
아, 아니에요. 제가 해드릴게요. 이거 우선 사고 천천히 둘러보자. 이번 가을 신상 마음에 드는 게 아주 많더라고. 차 가지고 왔지? 네. 그럼 많이 사도 되겠네. 네? 왜? 싫으니? <laughs> 아니에요. 천천히 골라보세요. 다음 날. 그래서 백화점에서 얼마를 쓴 거야? 백화점 두 시간 훑었는데 내 월급보다 많이 쓴 거 있지? 아, 눈 도는 줄 알았어. 너무 과하다고 얘기하지. 어떻게 그래, 받은 게 있는데. 받은 건 뭐? 집 말이야. 그 집 받고 완전 종살이 하는 것 같아. 시댁에서 보조받으면 할 말 다 못하고 을로 산다더니 친구들 말이 딱 맞아. 요즘 내가 그러고 산다니까? 아유, 작작 좀 하지. 네 시어머니도 참. 최서방은 뭐래? 최서방이라고 별 수 있어? 맨날 자기 엄마 눈치나 보고 어떻게 해서든 비위 안 건드리려고 하지. 힘들어서 어째 우리 딸. 그래도 집에 대한 만족도가 커. 감수해야지. 어머님도 늙고 힘 빠지면 이 정도로는 안 하겠지. 안 그래? 멀리 보려고. 일 년 뒤. 아들, 나 우리 집 팔고 여기 와서 같이 살까? 뭐? 왜 엄마? 아니, 이 집 둘이 살기 너무 넓지 않니? 넌 어떠니 며느라? 아무리 집이 넓어도 같이 사는 건 좀. 아들 생각도 그래? 엄마도 혼자 사는 게 편하지. 아무리 고부간 사이가 좋아도 같이는 못 산다고 하더라. 외로워 엄마? 나쁜 것들. 달면 삼키고 쓰면 됐지. 내가 너네 편하게 살게 하려고 어떤 희생을 했는지 니들이 알긴 알아? 어, 갑자기 왜 화를 내고 그래 엄마? 갱년기야? 그러게. 어머님 요즘 부쩍 짜증도 많이 내시고 무슨 일 있으세요? 그리고 집 놔두고 왜 우리 집에서 자꾸 주무세요? 벌써 일주일째 저희 집에 계신 거 아세요? 고의한 것들. 지들 생각만 하지?
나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. Give up.
뭘 못 버티겠다는 거야? 무슨 일 있는 거야, 정말?
니네 집 월세 내는 거 말이야.
뭐? 그게 무슨 말이야? 이 집 월세를 왜 내? 이거 우리 집 아니야? 내 명의로 된 집이라면서.
쫄딱 망했는데 집이 어딨어? 이 집이 네 거면 내가 망했겠니?
그럼?
이거 월세야. 아, 뭐라고요? 월세 천만 원짜리 집이라고.
뭐, 월세 천이라고?
그래. 그 정도 주니까 이 집이 그렇게 좋은 거야. 니들이, 아니, 민영이 네가 우리 집 망했다고 우리 아들 무시하면서 결혼 파토 낸다고 하길래 홧김에 이 집 있다고 한 거야. 아, 말도 안 돼. 어머님, 지금 농담하시는 거죠? 농담은 나도 농담이었으면 좋겠다. 지금까지는 내가 어찌어찌 나 사는 집 담보 잡혀 월세 내왔는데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어. 진짜 돈이 없다.
말도 안 돼.
내가 사는 집 압류 딱지까지 붙었어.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거라고. 나 이제 개털이야.
엄마, 대체 뭐라고 다닌 거야? 아, 대체 어쩌자고.
너 기죽는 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 사부인 이죽거리는 거 꼴 보기도 싫고 해서 거짓말 한 거라고. 다음 달부터 이 집 월세도 니네가 내고 우리 집 압류당한 것도 니네들이 어떻게 돈 마련해서 좀 풀어봐. 아, 말도 안 돼. 그러면서 이 집 볼모로 잡아 저를 그렇게 부려먹은 거예요?
예, 내가 뭘 그렇게 부려먹었다고 그러니?
내가 니네들 위해 그동안 낸 월세가 얼마인데 내가 그 정도도 못해?
엄마, 아, 대체 왜? 아, 이제 어쩔 거야. 그나마 있던 집까지 날려먹게 됐으니 이제 어쩔 거냐고.
아, 몰라. 나도 이제 기브업, 포기. 다 포기한다고. 다음 날.
아, 답이 안 나온다 정말. 엄마, 이제 어쩔 거야. 빚이 어마어마하잖아. 집 날려먹고도 갚아야 할 돈이. 아,
대출 받으면 되잖아. 니네들 회사에서 대출 받으면 급한 불은 끌 수 있어. 그리고요, 그 뒤엔 어쩌자고요. 뭐, 그러다 보면 다 살게 되지 않겠니?
뭐가 돼. 대출을 낸다고 해도 입이 다 갚기도 힘들고. 이러다 진짜 까딱하다간 지하철 노숙자 될 판이라고.
오버하긴. 야, 돈은 돌고 도는 거야. 이러다 또 돈 생긴다니까. 우선 급한 불 끄고 그때 가서 생각하면 돼. 아, 진짜 대책 없네. 그런 생각으로 사니 아버님 유산 다 말아드시고 있는 집까지 날려먹죠. 뭐? 너 지금 뭐라 그랬니? 나 그렇게 쉽게 안 무너져. 그리고 우리 집에 집 나가는 거 많아. 내 폐물이랑 가방도 좀 팔고 너네 결혼할 때 받은 예물들도 그대로 다 가지고 있어. 그거 팔면 돈 꽤 될걸? 아, 기막혀. 집 해준다고 우리 엄마 피 쪽쪽 빨아드시더니 뭐? 이제 와서 그걸 팔아? 이 아줌마 진짜 안 되겠네. 이혼밖에 답이 없겠어.
뭐, 이혼? 야, 너 지금 뭐라 그랬어? 이혼?
그래. 침몰하는 배에 타고 있다 다 같이 죽기 전에 나라도 탈출하겠다고. 우리 이혼해. 뭐야? 이런 썩을 여우 같은 년. 이게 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너만 발을 빼겠다는 거야? 누구 때문이긴 아줌마 때문이죠. 이게 다 아줌마 그 잘난 허영 때문이잖아요. 아줌마가 아들 기죽이기 싫다고 나랑 우리 집에 사기친 거잖아요. 이거 엄연히 사기 결혼이에요. 네가 집 안 사주면 우리 아들이랑 결혼 안 하겠다고 했잖아. 네가 그러지만 않았어도 나 안 그랬어. 이게 다 너 때문이라고. 그러니까 너도 책임져야지. 뻔뻔하기까지. 거짓말은 아줌마가 해놓고 내가 왜? 당신이 월세 천짜리 집 들이밀면서 우리 집에서 뜯어간 예단비가 얼마인데, 그리고 이 집에 들인 혼수는 또 얼마고. 그뿐이야? 내가 그동안 이 집 볼모로 어떻게 살았는데 당신이 날 종처럼 부려먹었잖아. 하, 생각할수록 열받네.
너도 이 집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잖아. 너는 뭐 허영심 없었어? 너만 깨끗해? 너만 깨끗하냐고. 이 집 월세인 거 알았으면 애초에 들어오지도 않았고 꿈도 꾸지 않았어. 나는 적어도 주제 파악은 하고 살아.
민영아, 너까지 이러면 어떡해. 나 혼자 어떻게 이걸 다 감당해.
나 니네 엄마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. 저거 병이야. 돈도 없으면서 남한테 과시는 하고 싶고 무력이 꽉 차서 낭비벽하는 거 그거 쉽게 안 고쳐져. 이번에 이거 우리가 떠안잖아? 그럼 다음에 또 그럴걸?
민영아, 나 불쌍하지도 않아? 너 나 없이 살 수 있어?
어, 니네 엄마 보니까 있는 정도 다 떨어진다. 내가 무슨 순애보도 아니고 성모 마리아도 아니고 너네 집 감당할 자신이 없어.
민영아.
미안한데 니네 엄마가 사기쳐서 줬던 예물 혼수비 다 돌려받아야겠다. 그리고 위자료까지.
야, 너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겠어?
어, 너도 문제야. 너 내가 자세히 좀 알아보라고 할 때 뒷짐만 지고 엄마 엄마 니네 엄마만 믿어보자 했지? 너도 생각 잘해. 침몰하는 배에 올라탈지 빠져나올지. 저 전현이 진짜. 그래, 이혼해. 너 이혼한다고 하면 내가 뭐 빌 줄 알았나 보지? 이혼해. 너 내가 최고 좋은 변호사 사서 위자료 우리가 더 많이 받아낼 거야. 네, 그러세요. 대체 무슨 돈으로 변호사를 살지 기대가 되네요. 바로 이혼 서류 보낼게. 법정에서 보자.
민영아, 민영아!
그 후. 네, 그렇게 이혼 소송 후 그들의 사기 결혼이 입증돼 저는 위자료, 예단, 예물 비용을 다 돌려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 모자는 빚더미에 앉아 이 동네를 떠났답니다. 사기칠 게 없어 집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은 또 처음 봤네요.